에이고. <laughs>
아이고, 남촌 선생님 농장까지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오늘 큰 고생하십니다.
예, 우리 저 박성호, 농사꾼 박성호.
<laughs> 아, 오늘 또 농사꾼 됐습니다.
<laughs> 예, 우리 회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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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들어가십시다.
가만히 있어봐. 이거는 왜 이렇게
아, 제가 이제 이 서예 하다 보니까 이제 호를 우리 이제 전수관 관장님께서 이렇게 지어주셔서 그 이제 호를 송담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농장 이름을 이래
아, 예. 아, 그러셨군요. 소나무가 우거진 연못이란 뜻이네.
그런 의미인데, 이제 소나무가 푸르다 아닙니까?
못이 단못자거든. 예, 예,
또 연못, 못이 푸르다 아닙니까? 이제 푸르고 푸르다. 이게 소나무가 물에 비치니까 더 푸르고 더 푸를 거 아닙니까?
예. 아.
그런 의미가 있더라고요.
그 소나무는 나무에다가 공자를 붙여준 거거든요.
그렇죠.
그 공은 예로부터 아주 훌륭한 공덕을 세운 분한테 공자를 내려잖아요.
그렇죠.
무슨 무슨 공 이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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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소나무만 오직 공자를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 중에서 가장 으뜸인 나무란 뜻입니다.
아, 소나무 젤이네. 아이고, 역시 또 한 수 배웁니다.
<laughs> 그래서 소나무 송자는 굉장히 중요하고 그만큼 소나무는 그 효능이 한 30가지 돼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아,
그러면 소나무 잎서부터 솔송순. 송순은 어린아이들한테 굉장히 좋습니다. 그 어린이들 성장 발육하는 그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발육.
그래서 송순, 그 다음에 또 솔방울, 그 다음에 솔꽃.
예. 꽃,
네, 솔꽃이 이제 노랗게 날릴 때 송화가루 가지고 또 다식을 만들어 먹잖아요.
송화. 아,
그 다음에 옛날에 소나무 껍데기도 먹었어요.
저는 많이 먹습니다, 그거.
예.
옛날에 소매기로 다니고 갈 때 막, 송진, 송구랬지, 송구.
<laughs> 그렇지. 그리고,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송구봉이라고 있어요. 소나무에 동글동글하게 뿌리에 매달리는 게 있어요. 그 송구봉.
그건 이제 봉냥까지, 봉냥.
예, 봉양이라도 하고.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오래 가면은 이제 그게 거기서 하는 게 백복령, 이제 복령 그 약이죠.
그치. 예.
근데 그거는 맛이 싱거운 맛입니다.
예.
싱거운 맛은 뭐냐 하면은 몸속에 독소를 빼준다는 거야. 자기가 싱거우니까 들어가 가지고 흡수를 하잖아요.
예. 예.
백복령은 그래서 독소를 제거하는 용으로 그렇게. 자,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아, 예, 예, 들어가시죠.
<laughs> 예.
아유, 날이 추워집니다, 지금. 예.
야, 이 몇 평이나 됩니까?
여기 3,000평 정도 됩니다.
아, 좋네. 저 3m는 밑에 다는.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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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뭐 나무가 심어져 있네.
요건 호두나무.
와,
호두나무가 이제 이게 봄, 여름 되면은 이 그늘이 기가 막힙니다.
아, 호두나무.
아주 막 무성하게.
예.
이제 두릅나무하고 요쪽엔 또 고사리, 저 고사리 밭이고, 뭐 요런 돌담 같은 거는 이제 내가 여기서 나와가지고 작업하다가 모아가지고 이렇게 돌담도 싸고.
오. 아. 네. 아, 그렇군요. 예. 그 또, 아, 이 바위도 좋은 거 갖다 놓으시고.
예.
예. 이, 자, 물레방아가 있네요.
예, 물레방아 이것도 그 진주 가는데 원지력 하는데 그거 가가지고 이제,
어. 맞춰왔어요, 하나.
예, 그 연못도 뭐 어느 누구 없이 내 혼자 싹 한 겁니다, 이거.
어. 어.
혼자. 이런 돌들은 이제 이 경매장에, 골동품 경매장에 이렇게 가면은 예쁜 게 많이 나와요.
네. 아, 그래.
그래서 이제, 그래서,
야, 여기 포도나무 밑에서, 야, 여기 술 한잔 하면 좋겠네.
하하하.
<laughs>
예, 지금은 추워서 그렇지 봄, 여름으로는 좋죠.
예. 그러면 이제 여기 염소가 이 안에 있는 거예요?
예, 염소 저 안에 있는데 저 위에 다니면서 놀다가 저 나가 있잖아요.
예, 예. 어.
비가 오는데, 비가 안 많이 안 오네.
아, 여기 전체적으로.
예, 이제 내가 온 줄도 몰라요. 그러면
예.
깽가리를 이렇게 치면은 채 못 봐야 됩니다.
아, 염소가 몇 마리나 돼요? 전부?
한 30여 마리 있는데 뭐 한 50여 마리 있다가 뭐 30마리 될 때도 있고 나가면 또 없고 또 새끼 사여서 키워가지고 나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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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서 이제 액기스를 내려가지고 저는 그렇게 하지.
어,
이제 뭐 그냥 약재를 좋은 걸 써가지고.
여기,
선생님 뭐 남촌 선생님 잘 아시다시피 이쪽에 서부 경남 쪽으로 약재가 최고로 좋다고 이야기 들었는데 맞습니까?
좋죠.
맞아, 예, 예, 그렇하더라고요.
지리산은 이 이제 흑산이 약재가 있는 거예요. 중부 이북으로는 바위산이 거의.
아,
그러니까 뼈다구가 겉으로 나와 있는 거고, 사람 인체하고 우리 저 나라하고 비슷해요.
예,
그러면 이 하체는 팔다리는 살 속에 뼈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죠?
예.
근데 위에는 뼈 속에 살이 들어있는 거라. 골이 그렇잖아요.
그렇지.
그리고 여기도 갈비뼈 안에 살이 들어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중부 이북으로는 그 뼈대가 툭툭 튀어나와 있는 바위산이 많아요. 그 설악산이 유명한 산이지만은 약초가 없다는 거예요.
악산이.
별로.
있을 수가 없지.
<laughs> 바위산이니까.
뺀데, 어떻게.
그래서 여기는 지리산이기 때문에 지리산 거창.
예. 예.
그래서 지리산에는 흙산이거든, 전부.
예.
그러니까 약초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럼 여기 또 약초가 많이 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거기다가 키웠으니까 뭐 자연적으로 기가 막힌 약재네, 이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여기서도 전국에 나가요, 전국에.
아,
얘 말고도 저놈에 또 내 후배, 선배가 하는 또 염소마고 또 있어요.
음, 음,
그거 가면 또 50마리, 30마리 이래서 뭐, 한 200여 마리 이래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필요에 따라서 뭐, 최고의 어떤 약재로 뽑아가지고, 그러니까 진짜 전국에서 주문이 들어옵니다.
오, 음, 어,
<laughs>
우리 그러면 남촌선생 힐링 캠프에 회원들이 주문하면 보내줍니까?
뭐, 당연히 해드려야지.
아, 저 전화번호 좀 넣어놓으세요, 기자님. <laughs> 그래, 우리 아니 회원들이 이거 굉장히 좋네요.
<laughs> 예, 예, 예. 한번 드셔보면,
와서 보니까 여기가 완전히 자연 약초밭이잖아요, 이거 완전히.
그게 드셔봐야 알지, 그지?
그렇겠지.
그냥 뭐 다들 자기끼리 좋다 하지만은 실제로 이걸 드신 사람이 계속 재구매가 들어와요.
그래.
예, 그래서,
우리 박성호 회원은 자기가 이거는 정성 들여서 진짜로 하는 그 취미 삼아 하는 거잖아요, 말하자면.
그렇죠. 당연하죠. 당연하죠.
예, 그거 뭐 돈 벌기 위해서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
그렇게 우리 회원들이나 그렇지 않은 사람, 저도 또 낮으로 시간 있을 때 어디 행사장에 안 가고 하면 여기 와서 염소하고 놀아요.
음, 음, 음,
내가 장화 신고 장갑 입고 저 올라가면 따라옵니다.
<laughs> 어,
따라오면 내가 이제 출입문에 있거든요.
음,
안으로는 막 많이 뜯어먹고 없으면은 이 너머로, 울타리 너머로는 전부 칡덩굴, 뭐 좋은 약재들 이런 게 막 소나무 숲 이 잎을 좀 잘 먹거든요.
음, 어,
저 전부 뭐 나무야 잎 아닙니까?
음, 예,
그건 막 울타리 너머로 던져줘 막 그냥 막 <laughs> 던져줄 것도 없고 막 이게 봄에서부터 가을 지금까지는 먹을 게 남아도니까.
<laughs> 음, 음, 아,
이게 여기 와서 이제 사료는 한 번씩 줘야 돼요.
그렇겠지.
매일 조금씩이라도.
어, 음, 음,
그 와서 불러드려야 되지. 나중에 말 안 들으면 어떡하냐.
<laughs> 그러지.
<laughs> 그래서 이제 사료 주러 이러 오늘 또 내가 잠깐 왔어요.
어.
<laughs> 여기서 이제 이 염소를, 저기 있는 염소를 이 깽가리로 부른다고 합니다.
아, 예.
그래서 내가 깽가리를 켜봤어요. 저놈이 아주 제일 크네. 제일 커.
당당한데.
야, 위풍이 당당해요. 아주. 그러면 한 마리 특별 주문을 한번 해주네, 여기서.
그치, 그때 시세대로 하는데 지금 이제 염소값이 지금 내려져서 지금은 싸지.
내려서 지금 해먹으면 좋겠네.
지금 드시면 좋지.
<laughs> 올겨울에 몇 명 우리 저 회원님들 몇 좀 맞춰야 되겠네.
당연하지. 그리고 또 <laughs> 지금까지 막 약초 풀 먹고 이렇게 이제 살찌 있어서 지금이 아주 좋지.
염소는
적기지.
이제
이건 내라 다랑섭에 참나물 쌔고 민들레 끼도 많이 있어. 쉬어가세 쉬어가세.
제가 이제 또 약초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당연하지. 예.
염소는 이제 흑염소잖아요.
예.
염소 중에 뭐 흰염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색깔이.
그렇죠. 저쪽 흰 염소고 이쪽에는 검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 흑염소가 제일 나아요.
예.
그런데 염소는 고기가 굉장히 뜨거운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거야, 고기가.
아.
그래서
그럼 열이 많은 사람 먹으면 안 되겠네.
나이가 든 사람한테 좋은 거예요.
아하, 그렇지.
이거는 젊은 사람보다는.
몸의 기운이 약해지고,
예. 그래서 나이가 든 사람들은 몸 전체적으로 온도가 내려가면서 따뜻한 게 좋아지기 시작하잖아요.
아, 아하, 그렇지.
그리고 수기가 메마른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검은색은 오행으로 수예요.
아하,
수인데 이 소는 또 양기운이란 말이야. 그래서 음양이 잘 조합되어 있는 그런 동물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하.
그래서 소보다도 더 뜨거운 고기입니다, 이게. 그러면 오리고기나 이런 거는 물에 사는 고기니까 굉장히 찬 고기죠. 돼지고기 이런 건 찬 고기인데 이거는 따뜻한 고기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그 이제 고기를 사러 오는 사람은 흰 거나 노란 거 이런 걸 가져가시려 하고, 맛은 또 저게 <laughs> 좋다.
그래서 검은 염소는 약재로 쓰는 거예요.
이제 검은 거는 약재서 그러면서,
그래서 이제 그 약재도 저거는 이제 주로 그 신장에 좋은 그런 약재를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게 좋아요.
어?
그래서 분석을 지금 하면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고기도 온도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고기 중에 제일 뜨거운 고기가 말고기입니다.
아, 말이 그래요.
그래요. 말은 12지지 중에 5예요.
그렇죠, 오지.
5.
예.
5는 아주 제일 뜨거운 거야.
어,
그래서 말은 잠을 서서 잡니다.
그렇죠.
누워서 못 자.
그것이, 아,
화기가 항상 위로 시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막 달릴 때는 나르듯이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말이 제일 뜨겁고, 그 다음에 염소, 소, 말보다 더 뜨거운 게 이제 닭이야.
그렇죠. 딱, 딱.
닭은 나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기는 짐승보다는 훨씬 더 뜨거운 거예요, 그게. 그래서 닭고기 먹다 입을 많이 댑니다. 닭은 바람, 김도 안 나는데 먹으면 입 뛰는 거예요.
빨리 안 식겠네. 맞아, 그거 기름이 그거 특이해.
그래서 오리고기나 이런 거는 찬 음식이기 때문에, 예, 완전히 다르죠.
아, 오리하고 닭하고 그,
그래서 닭은, 예, 닭은 고기를 이렇게 보면 하얘요.
아, 생긴 거는 비슷한데.
고기가 완전히 하얗죠, 닭이. 그리고 그거는 나르는 짐승이기 때문에 목기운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성장하는 어린이들에게 좋아요. 그리고 영계를 써야 됩니다. 닭이 어린 닭을 약으로 쓰는 거예요.
아, 그래서 40일 정도 키우면 나가는구나.
예, 그래, 영계. 그러니까 지금 성장하는 호르몬이 가장 강한 걸 먹어야 되잖아요, 아이들이. 그리고 오리는 물에서 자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래서 노인들한테 좋은 거예요.
오리.
예, 오리는. 그래가지고 오리는 아까 닭은 암닭을 쓰는 거고, 약으로. 그 다음에 오리는 수도리가 좋은 거야. 수도리 오래된 거. 그게 노인들한테 좋아요.
대부분 동물은 암컷을 선호하더라고.
이제 우리가 전문적으로 볼 때 암컷은 이렇게 생하는 이제 그런 생산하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생산. 원천적으로 보면 수컷이 생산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지.
<laughs>
그래 이제 닭은 그래 어린 아이들에게 좋은 거예요. 성장하는 사람들한테.
예.
그러면 산모들한테 좋고.
아, 예.
그런데 오리는 나이 먹은 사람들이 좋죠.
아, 춥습니다. 이 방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래, 들어갑시다.
방. 아유.
<laughs>
여기가 제 쉼터 방입니다.
아, 그래. 예.
들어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예, 뭐, 항상 생활하는 곳은 아니라도 또 잠시 와서 내 휴식도 하고, 제가 예, 또 뭐, 선생님처럼 글도 좀 쓰고 그럽니다.
아, 예, 그렇군요. 아, 아이고, 글도 잘 쓰시네.
예서. 서예. 아이고, 뭐, 잘 써요, 잘 써요.
<laughs> 이야,
<laughs>
분계락이라. 아이고야.
군계 일하기 뭐 되지는 않겠지만 하려고 노력을 뭐 하면 살아야 안 되겠습니까?
<laughs> 예, 야, 멋있네.
아, 이거 별 말씀.
이게 참, 누구나 이렇게 살고 싶어. 이런 산에 더불어서,
예, 다들 이게 작년에
입상하신 거네.
팔만대장경
팔만대장에 다 쓴 거야?
전국예술대전 특선하고 올해도 특선하고
오, 오, 이야,
또 재작년에 입선 2개 하고 하여튼 좀 이래 입상은 많이 해봤습니다.
아이고, 잘해, 잘해.
이어서 이제 이렇게 놀다가 좀 자다가 뭐 요 동네 또 내려가서 후배들 오면은
<laughs> 이제 날이 따뜻해지면은 우리 회원들 한 번씩 오면 되겠어요, 이게?
공기도 좋지.
거창에.
예, 오십시오.
예. 그래.
그 뭐 많은 염소 있겠다 뭐 한 마리 잡으면 되지.
예. <laughs> 그럼 150만 중에 이제 내년에는 좀 약초 산행도 좀 다니고 그러려고 그러거든.
<laughs> 예. 아,
인터넷 그 속에만 있지 말고 이제 좀 나와가지고 남촌 선생님 같이 한번 좋은 시간을 많이 만들려고 생각을 해요.
우리 기자님도 함께 모시고 오십시오. <laughs> 저 나무 밑에 저 놀기도 좋고, 그 날이 추워서, 저는 또 열에 있다가, 뭐, 제가 또 이래, 가족이 많다 보니까, 또 돈도 많이 벌어야 되고, 그래 봐야 아직까지 돈도 못 벌었다면, 저는 돈을 못 벌겠더라고요, 잘.
아, 아. <laughs>
<laughs>
그냥 내 근처 살아.
그래, 뭐,
<laughs>
그냥 뭐,
내가 지금 그냥 난 평생을 그냥 공부나 하고 그래서 살았잖아. <laughs>
예, 저도 취미가 이제 뭐 노래하고 그래서 가수 생활도 하겠지만은 또 이제 여기 이제 일 보고 지금 또 가게 제가 단란 주점을 하거든요.
그렇지. 단란주점 오늘 좀 한번 가봐야지 또 거기도.
아, 시간이 되겠습니까?
되지.
아, 그러면 좋습니다.
<laughs> 갑시다. <laughs> 가서 뭐,
갑시다. 가서 제가 또 술 한잔 대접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술 한잔 하고 노래도 좀 하고.
<laughs> 지금 이제 썰렁하니까 지금 또 날도 어두워지고.
예. 아, 참, 내가 아까 그 글을 한 점 내가 주려고. 그 내가 이거 글 보니까 내 글도 한 점 주려고
예. 와, 이 귀한 우리 남촌 선생님 좌표, 와, 무극대도.
준비했어요. <laughs> 예. 무극대도, 대도,
와, 예.
자, 이거 하나 찍으세요.
걸림없이 큰 길로 쭉 가라 이 말입니다.
그렇지.
예.
그런 큰 의미가 있지.
아유, 고맙습니다. 이 귀한 걸 여기까지 오신 것만 해도 고마운데 제가 이걸 보고 열심히 노력해서 써보겠습니다.
<laughs>
저도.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일단 기념으로 여기 걸어놨다가 제가 써보겠습니다.
예, 그래, 그래, 그래. 글 쓰는 걸 보니까 좋네. 너무 좋아.
아. <laughs>
<laughs>